내가 요즘 롤을 하면서 무슨 느낌이 드냐면은, 정글이 약간 좀 무슨 느낌이냐면은 캐리력은 없어요. 근데 못하면 티 엄청남. 근데 서포터는 못해도 티가 안 나요. 근데 캐리력은 엄청납니다. 다 병이니까 한 명이 잘해버리니까. 아니 원래 그냥 사 대 사 게임인데 서포터가 잘하니까 갑자기 사 대 오 게임이 되는 거예요. 다 못하니까 애들이. 자, 이제 롤 뉴비를 좀 모아보겠습니다. 롤 뉴비. 왜 갑자기 롤 뉴비를 모으느냐? 나만 고통받을 순 없지. 뉴비를 좀 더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뉴비의 기준? 제가 뉴비 강의를 올렸는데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warding이 뭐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여기 있네요. 네, 칼날부리가 뭐예요? 이러는 사람 있죠. 근데 그 이런 용어 정도는 좀 알아서 좀 배우시면 안 됩니까? 아니 아무리 여기가 유치원, 지금 원래 초등학교인데 유치원으로 좀 너프됐거든요. 지금 강의가. 아니 근데 유치원인데 한글도 모르고 오면은 좀 그렇죠. 유치원 올 거면 그래도 한글은 알고 와야지. 칼날부리가 뭐예요 이러고 있으면은 유치원 들어왔는데 어, 어, 어 이러고 있으면은 이 새끼 뭐야? 아니, 뚱이도 말은 해요. 이런 거는 알고 있어야죠. 뭐 간단한 것들, 칼날부리, warding, mid, top, bottom, 정글, jungling, 무슨 뭐 바론, 전령 이런 거 이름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이거를 얘기하기 전에 일단 라인 추천을 먼저 드려야겠네요. 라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롤의 라인이 다섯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 음, 일단은 대부분이 서포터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는 일단 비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서포터로 시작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 서포터로 갈까요? 대부분 약간 이런 식이죠. 그냥 남자친구가 아이 그 서포터 가가지고 그냥 뭐 옆에 있어. 그러면은 이제 엠엠알도 좀 다운되고 엠엠알 수준도 낮아져가지고 족밥 새끼들 양학하면서 뭐 적당히 뭐 대충 가르쳐주면서 뭐 그러려고 서포터 보내는 거거든요. 양학도 하고. 근데 가시면 안 됩니다. 서포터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서포터 가시면 안 됩니다. 눈은 좁아지고 할 수 있는 건 없어지고 답답합니다. 그냥 이거는 진짜 롤이라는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서포터를 한다는 건 무슨 느낌일까? 그냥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거예요. 그냥 딱 이 말이 맞겠네요. 그냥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원딜 너무 재능 쪽이에요. 여기는 굳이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게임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원딜이 무슨 라인인지 알게 될 거예요. 자연스럽게 뭐 하는 놈인지 알게 됨. 그래서 원딜 비춥니다. 원딜 비추고 서포터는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서포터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뭐냐면은요, 많은 걸 알수록 좋아요. 피지컬도 굉장히 많이 타고 많은 걸 알수록 좋은데 서포터만 계속하면은 그냥 우물안 개구리가 됩니다. 배울 수 있는 게 없어요. 다 알고 서포터를 가면은 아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걸 아는데, 시작하자마자 서포터를 하면은 그냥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서포터 비춥니다.
비추천 목록 원딜 서포트 비추드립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나머지 라인들입니다. mid랑 top. Mid랑 top을 왜 추천해드리느냐? 여기는 한마디로 라인전입니다. 일 대일입니다. 이거를 배워야 돼요. 이걸 배워야 되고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일 대일 하고 개처발린 다음에 아우 나 일 대일은 너무 힘들다, 그냥 이 대이 하는 bottom 갈래 이러면서 책임 회피하는 거 너무 안 좋습니다. 오히려 이 대이가 더 어려워요. 그리고 이건 책임 회피죠. 오히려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서포터에서는요, 아 뭔가 이거 mid top 라인전 일 대일 하는 것도 무섭다, 여기로 가야지 해가지고 약간 농어촌 전형이에요. 여기는 못하는 사람이 죄다 여기 모여있습니다. 사실 어려운 곳인데 못하는 새끼들이 다 모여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다이아까지는 아, 솔직히 뭐 잘하는 사람 없습니다. 서포터 다이아까지 잘하는 사람 없어. Bottom 듀오 비추천합니다. 가지 마세요. 바로 mid top 박아요. Mid top 박으면서 라인전을 한번 연습해보는 겁니다. 일 대일로 맞짱 까보고 쳐발리고 이 챔프 저 챔프 해보고 그러면서 라인전 실력 그리고 라인 관리 이런 거를 좀 배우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거예요. 철권이라는 게임 아시죠? 이거랑 똑같습니다. 아, 일 대일 맞짱을 까봐야 무슨 게임인지 알죠. 일 대일도 좀 해보고 책임감도 좀 느껴보고, 아 내가 좋다지니까 게임이 그냥 개발려버리네, 아 막중하구나, 이런 거를 느껴봐야죠. Mid top을 어느 정도 해보시고요. 그러다 보면은 정글이랑 굉장히 섞일 일이 많아집니다. 근데 mid top은 처음에 시작하면은요, 정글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요. 관심이 별로 없어. 근데 정글을 하시면은 이 mid랑 top bottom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mid top을 어느 정도 좀 해보고, 아 나는 도저히 무조건 해보긴 해야 돼요. 근데 mid top이 정글을 알면은 실력이 거의 예, 몇 배 상승합니다. Mid top만 하면은 그냥 피지컬이고요. 정글까지 할 줄 알면은 뇌가 장착된 겁니다. 실력이 몇 배 상승해요. 그 mid top이 아무리 잘해도 정글을 모르면 절대로 다이아 이상 못 갑니다. 다이아 이상 못 가. 다이아 사는 갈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mid top을 많이 하다가 아, 난 라인전 실력에서 드-, 슬슬 이제 벽에 부딪혔다. 진짜 더 이상 못 이기겠다. 벽에 부딪힘. 그리고 씨에스도 너무 못 먹겠다. 흘린다 자꾸. 그러면 정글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게 아니더라도 하긴 해야 돼요. 정글. 정글 모르면은 티어, 수준 못 올립니다. 정글은 모든 라인에 다 관여합니다. Mid gank도 가고 top도 가고 모든 라인을 다 살펴보면서 머리 쓰는 라인이에요. 물론 피지컬도 필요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 알게 된 다음에 어? 원딜도 한번 해볼까? 가끔 하시면은 그냥 원래 원딜러처럼 해요. 원딜러가 원딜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원딜러가 원딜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잘하는 사람이 원딜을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원딜을 천판 하든 첫판으로 하든 그냥 재능 있고 실력 좋으면 원딜 잘합니다. 끝입니다. 그런 곳이에요, 원딜은. 그래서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고요.
피지컬로 하는 곳이니까. 서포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습니다. 근데 요즘에 롤하기 정말 힘든 이유가 너무 많죠. 일단 부캐가 너무 많죠. 아, 게임이 십 년 넘게 너무 고여가지고 십오 년 됐죠, 이 게임. 너무 고이긴 했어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재밌으면 해야죠. 하여튼 제 추천은 이겁니다. mid top 열심히 해보시고, 아, 정글도 꼭 해보시고, 이게 제일 추천 리스트입니다. mid top 하다가 정글하기. 그러다가 서포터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안 가도 됨. 정글은 하긴 해야 됨. 근데 이제 mid top이랑 정글 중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적절하다고 봅니다, 저는. 내가 요즘 롤을 하면서 무슨 느낌이 드냐면은, 정글이 약간 좀 무슨 느낌이냐면은, 캐리력은 없어요. 근데 못하면 티 엄청남. 딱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서포터는 못해도 티가 안 나요. 근데 캐리력은 엄청납니다. 다 병이니까 한 명이 잘해버리니까. 아니, 원래 그냥 사 대 사 게임인데 서포터가 잘하니까 갑자기 사 대 오 게임이 되는 거예요. 다 못하니까 애들이. 요런 느낌입니다, 저는. mid top은 고만고만해요. 어지간하면 고만고만합니다. 뭐 설마 뭐 top에서 갑자기 막 솔킬 다섯 번 따이고 뭐 이런 애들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근데 그런 라인이 나오면은요, 뭐 답 없는 거죠, 그냥. 정글이 언제 오는지 알려면 정글을 해보시면 되죠. 그래서 정글을 알아야지 실력이 느는 겁니다. 야, 근데 진짜 뉴비 가르치려면 어디서부터 가르쳐야 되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그거죠. 전 뉴비한테 제일 추천해드리는 게 뭐냐면은요, 일단 게임이 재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게임이 재밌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좀 마음에 드는 챔피언 찾고 그 챔피언 해보세요. 그 롤은요, 모든 챔피언의 스킬을 다 알고 있는 게 너무 유리합니다. 일단 이게 첫 목표예요. 그렇다고 무슨 뭐 교과서 펴놓고 어, 이즈리얼 Q는 이거고 W는 이거고 이러면은 존나 재미없잖아요. 누가 그렇게 공부해요. 이것저것 해보는 거죠, 이제. 협곡 이제 두세 판 하면서 스트레스 왕창 쌓인 다음에 이제 친구들이랑 칼바람 가는 거죠. 이러면은 챔피언 스킬 알기가 참 쉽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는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모든 챔피언 스킬 다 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끔 초보자분들이 운영을 배우고 싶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개뿔 아무 쓸모 없습니다. 왜냐? 애들이 안 해요, 운영을 어차피. 애들이 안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뭐 top은 배울 수 있어요. 근데 다른 라인은 소용없습니다. 그냥 딸려 들어가야 돼요. 딸려 들어가야 돼. 재밌는 거 하는 게 좋습니다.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롤을 이제 시작하신 분들한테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정상적인 사람은 좀 많이 떠났거든요, 이 게임을. <laughs> 요즘에 진짜 정신병자가 너무 많아요, 근데. 아, 좀 끔찍할 정도로 많습니다, 진짜. 정신병원이에요, 여긴 그냥. 좀 끔찍하긴 한데요. 그래서 all 차단 반드시 추천해드리고요. 진짜 꼭 추천해드립니다. all 차단. 반드시. all 차단을 하고, 아, 여기 일본 서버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애들이 핑도 안 찍고 채팅도 안 치고 갑자기 서렌쳐. 어? 갑자기 왜 서렌치지? 이렇게 끝나는 게 낫잖아요. 그냥 파란 약을 먹으시라는 거죠. 어? 갑자기 서렌치고 갑자기 애들이 게임을 안 해. 왜 그러지? 차라리 모르는 게 낫습니다. 파란 약 드세요.
빨간 약 드시고 이제 얘네들이 왜 싸우는지 하나하나 잘근잘근 씹어 먹으면은 님도 똑같이 정신병 걸리거든요. 무조건 올차단 부탁드립니다. 이거 안 하면은 진짜 병 걸려요, 진짜. 꼭 올차단 하세요. 그리고 애들 눈치 보지 마시고요. 롤 어느 정도 배우셨으면은 막 그렇게 눈치 보지 마세요. 어지간하면 제가 가르치는 거는 다 맞는 말이니까 제 말 기준으로 하시고요. 그 또 하나 가르쳐드리고 싶은 거는 뭐 라인전 이런 건 상관없어요. 이런 건 상관없는데 그 어지간하면은 특히 정글 있죠. 그 챌린저 이거 보지 마세요. 아, 이거 진짜 병 걸립니다. 아니 내가 무슨 뭐 에 챌린저 거 보지 마, 내 것만 봐 이럴라는 게 진짜 아니고 병 걸립니다. 병 걸려요. 아, 왜냐하면은 정글은 팀한테 그 영향력이 너무 심해요. 팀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실시간으로 엄청 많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챌린저 큐는 미드도 챌린저, top도 챌린저, bottom도 챌린저 이러면 다 알 거 아니에요, 어떻게 게임하는지. 근데 님들이 게임하는 구간은요, 미드 원신, top 오랑우탄, bottom 뭐 송사리 말미잘 이런 애들이 기어다닌다니까요. 그럼 그런 데서 게임을 하면은 챌린저식으로 하면은 당연히 병 걸리겠죠. 예? 정글은 챌린저 보지 마세요. 근데 라인전은 상관없습니다. 뭐 top, 뭐 예를 들어서 뭐 리븐으로 레넥톤 상대법 이런 거는 당연히 챌린저 봐도 되죠. 일 대일이니까. 근데 정글은 상황에 따라서 애들에 따라서 너무 달라가지고 그냥 무조건 정글 공식을 봐야 됩니다. 정글 공식 봐야 됩니다. 진영준 멤버십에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기려고 안 달라는 거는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챌린저 게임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챌린저 게임은요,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자, top이 제이스네요. 자, 그리고 상대 top은 뭐, 뭐 오른이네요. 그럼 이제 top이 미는 상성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동선을 이렇게 이렇게 짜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동선이 이렇게 이렇게 막 짜져요. 현실 오른 일 렙 때 제이스 솔킬냄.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일어나. 자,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어 이미 뒤졌네. 그럼 여기로 가야겠다. 어 이미 뒤졌네. 어 여긴 왜 이기지? 개 오만 난장판입니다. 그냥 정신병 걸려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도 그런데 강타 언제 써요? <laughs> 이런 질문도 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강타는요, 참 이거 그냥 입맛대로 쓰면 되거든요. 그 칼날부리, 늑대 이런 애한테만 안 쓰면 됩니다. 일단 얘네들한테는 어지간하면 쓰지 마시고, 그리고 막타로 강타 쓰는 게 좋습니다. 이거 두 개. 막타로 강타 쓰는 게 좋습니다. 먼저 강타 쓰면 건강에 안 좋아요. 왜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 저 티어는 특히 이상한 애들 너무 많아요. 샤코로 몰래 와가지고 블루 뺏어 먹은 다음에 정글 죽여야지 뭐 이런 새끼도 있고요. 너무 다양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조건 강타는 막타로. 강타 데미지 육백이잖아요. 그러면은 체력 육백오십일 때 평타랑 강타를 동시에 누르는 거죠. 그러면은 퍽 하면서 강타 쓰니까 육백오십에 죽잖아요.
그러면은 어지간하면 스틸 당할 일이 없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첫 캠프에 강타 쓰는 게 저는 완전 강추입니다. 첫 캠프 강타. 내가 제일 먼저 먹는 거. 나 설레드 하고 있어. 그럼 레드에 쓰는 겁니다. 칼날부리엔 쓰지 말라 그랬죠. 칼부엔 강타 쓰는 거 아니고. 그, 그것도 제가 leash 받지 말라 그랬는데요. leash 받지 마 이랬는데, 아무무 같은 애들은 선 칼날부리 하시고요. 워윅 같은 애들은 이제 선 레드나 선 블루 하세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같은 애들이 뭔지를 잘 모르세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 챔피언마다 스킬 일 레벨에 뭐 찍는지가 다 다르겠죠? 그 스킬이 다중 공격하는 스킬이면은 선 칼날부리고요. 일 인 타겟이면은 선 레드 선 블루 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워윅 일 렙 스킬이 뭐죠? 한 새끼 딱 깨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 레드 선 블루 하는 겁니다. 아무무는 찔찔 짜죠. 주변 애들 다 데미지 입히잖아요. 그래서 선 칼날부리 하는 겁니다. 초식 육식은 알 필요 없어요. 초식은 뭐고 육식은 뭘까 알 필요 없습니다. 그거는 그냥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래동화 같은 거예요. 아, 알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공격적이면 육식인가요? 아닙니다. 그런 거 없어요. 공격적인 상황이 나오면 공격적으로 하는 거고요. 수비적으로 해야 될 상황이면 수비적으로 하는 겁니다. 어? 뭔가 공격적으로 해도 돼. 그럼 아무무도 공격적으로 되는 거고요. 아, 지금 게임 좆됐다. 그러면은 뭐 앨리스도 사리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라인 관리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라인 관리. 아, 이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라인 관리가. 아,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해드려야 되나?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간단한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자, top입니다. 상대 top입니다. 접니다. 가가지고 죽였어요. 그러면은 라인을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 라인 밀어줘야 돼요. 가끔씩 여기 이 새끼 딱 죽였어. 죽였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막 백핑을 찍어. 야, 야, 미니언 건드리지 마. 미니언 건드리지 마. 이러는 새끼들이 있어요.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왜냐? 빨리 라인을 밀어서 누가 먹든 상관없어요. 어떻게든 라인 빨리 밀어. 그리고 이 미니언을 얘가 먹게 해야 돼요. 그럼 뭐가 좋을까요? 상대는 경험치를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는 경험치를 먹을 수가 없어요. 이 경험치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보세요. 미니언을 먹는다는 것은 돈과 경험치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돈이 반, 경험치가 반이에요. 어쩌면 다른 게 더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돈 말고도 경험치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두 명이서 있으면은 돈과 경험치를 나눠 먹죠. 그럼 팀으로서 괜찮죠? 나눠 먹는 거니까. 근데 얘는 아예 못 먹어요. 그냥 그겁니다. 둘이서 잠깐 나눠 먹고 상대는 한 개라도 아예 둘 다 못 먹게 하는 거예요. 돈과 경험치를. 우리 팀은 돈과 경험치를 잠깐 동안 나눠 먹고, 근데 이게 반반이 아니에요. 반반보다 더 많이 먹습니다. 상대는 아예 아무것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이럴라 그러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야 정글러 꺼져, 나 혼자 먹을 거야 이래버리면은요, 지 혼자 먹겠죠. 근데 상대는 라인 미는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얘가 와서 또 미니언 돈과 경험치를 먹겠죠. 이게 더 훨씬 더 씹손해예요. 훨씬 더 씹손해입니다. 이걸 아예 다 못 먹게 하는 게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대포 정글이 잘못 먹었어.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누가 먹든 상관없으니까 영 점 일 초라도 더 빨리 밀어야 돼요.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포탑도 때리고, 그리고 혼자 라인 밀다가 상대 정글 오면은요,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글이 무조건 라인 다 밀어줘야 돼요. 그 저tier에서는요, 저tier랑 고tier랑 뭐가 다른지 아십니까? top을 죽였잖아요. 라인 밀어주려고 그러잖아. 저tier는 정글한테 백핑 찍어요. 야 꺼져, 나 혼자 먹을 거야 이러거든요. 고tier는요 그냥 가잖아요. 이러면 욕 처먹습니다. <laughs> 엄청 큰 차이점입니다. 고tier에서는 그냥 이러고 가잖아요. 미친 새끼예요. 그냥 라인 안 밀어주고 가면은. 라인을 밀어줘야지. 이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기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브젝트에 대해서 알려드리죠. 용, 유충, 전령. 이거에 대한 마인드 자체를 완전히 다르게 해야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용, 유충, 전령은 언제 먹을까요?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아닙니다. 먹을 수 있을 때 먹는다. 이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싸워서 이기면 먹는 겁니다. 상대가 갑자기 이쪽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유충 먹으려고 하나 봐요. 근데 내가 여기 갔어, 우리 팀이. 근데 여기서 싸우면 이길 것 같아. 그럼 먹는 거예요. 우리가 유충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상대팀은 용을 치러 갑니다. 근데 싸우면 우리가 이겨요. 그럼 우리가 용으로 가는 겁니다. 우린 유충 먹을게, 너넨 용 먹어. 반반 아닙니다. 우리가 이기면은 우리가 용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싸움도 이기고 용도 먹고 유충도 다 먹는 겁니다. 마인드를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여러분들이 앞으로 생길 수많은 상황에서 무조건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용, 유충, 전령. 여기에서 싸우면 이길 때 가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인드를 이렇게 바꾸십시오. 근데 모질한 새끼들은 어떻게 하냐? 유충이 그냥 엑조디아야, 엑조디아. 유충 여섯 개 먹으면 엑조디아 다 모은다. 그런 식으로 처먹고 있는 새끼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이거 먹는다고 하나도 안 바뀌어요, 진짜로. 유충 여섯 개 먹었어, 게임 이겼다. 아닙니다. 유충 여섯 개 먹으면은 좀 타워 미는 식으로 운영해야 되거든요. 아무도 몰라요. 유충 여섯 개 먹어서 좋은 거 게임 이길 때 합니다. 게임 이겼어. 이제 타워 다 밀면 돼. 근데 타워가 빨리 깨져. 어? 아 맞다, 우리 유충 여섯 개였지? 아, 유충 여섯 개 좋네. 이러고 끝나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족밥 티어에서는 유충 여섯 개 있으니까 타워 미는 식으로 운영해야겠다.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뭐 또 새로운 오브젝트가 생기죠. 다른 오브젝트, 뭐 귀신같이 생기네.
이런 오브젝트 생기는데 이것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냥 먹을 수 있으면 먹는 겁니다. 가 아니라 여기서 싸워서 이기면 먹는 겁니다. 근데 상대팀이 뭐 다 뒤져 있어. 상대팀이 뭐 다 뒤져 있고 뭐 할 것도 없어. 그럼 먹는 거죠 이제. 네, 그럼 이것도 먹는 거죠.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다. 이러면 이게 되는 거죠 이제. 이겁니다. 이거예요. 어떻습니까 뉴비분들? 아주 이해가 그냥 쏙쏙 되시죠? 이해가 쏙쏙 되지?